일본 규슈 남동부 미야자키현 앞바다인 휴가나다를 진원으로 한 최대 진도 6약의 지진에 대해 일본 기상청이 난카이 트로프 해구 지진 임시정보거대 지진 주의를 처음으로 발표하면서 일본 열도가 긴장하고 있다고 9일 아사히와 니혼게이자이 신문 등이 보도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8일 오후 4시 42분경 미야자키현 앞바다의 휴가나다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인해 미야자키현 남부의 니치난시에서 최대 진도 6약이 관측되었다. 지진의 진원은 미야자키현 동남동 30km 부근으로 진원의 깊이는 30km, 지진의 규모는 매그니튜드 M 7.1로 추정된다. 일본 기상청은 지진의 흔들림을 진도 0에서 진도 7까지 10단계로 분류한다. 미야자키현에서는 전날 50cm의 쓰나미가 관측되었다. 일본 내각부에 따르면 미야자키와 가고시마 두 현에서 총 12명이 부상을 입고 가옥 두 채가 파손되었다. 이번 지진은 난카이 해구 지진의 예상 진원 지역 서쪽 끝에서 발생했다. 서북서에서 동남동 방향으로 압력축을 가지는 역단층형 지진으로 육지의 플레이트를 향해 필리핀의 플레이트가 가라앉으며 플레이트 경계면이 어긋나 움직인 것으로 보인다. 진원 지역 중 일부가 파괴되는 일부 균열이 일어난 것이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일본 기상청은 난카이 해구 지진의 발생 가능성이 평소보다 높아졌다고 판단, 첫 난카이 해구 지진 임시 정보를 발표하고 앞으로 일주일간은 거대 지진에 주의할 것을 당부하고 있다. 이 거대 지진 주의는 오키나와현에서 이바라키현까지 29개 도부현의 707개 시정촌을 대상으로 한다. 향후 일주일 동안 지진 대비책을 재확인하고 다음에 거대한 지진이 발생할 경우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요구된다. 아사히 신문은 실제로 거대 지진이 일어날 확률은 수백 회에 한 번일 수 있지만 전문가들은 지진학적으로는 매우 높은 확률이라고 지적한다고 전했다. 지진조사위원회 위원장인 히라타 나오시 도쿄대 명예교수는 평소보다 몇 배 더 지진 발생 가능성이 높아졌다. 충분히 대비책을 확인해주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난카이 해구 지진은 규모 89급 지진이 30년 내에 7080%의 확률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난카이 대지진의 예상 진원 지역은 도카이 지방에서 규슈 태평양 앞바다까지로 여겨지며 10만 200년 주기로 거대 지진이 반복적으로 발생해왔다. 일본 정부는 규모 9.1의 거대 지진이 발생할 경우 간토 지방에서 규슈에 걸쳐 10m 이상의 쓰나미가 발생할 것으로 추측했다. 이러한 지진이 발생하면 쓰나미가 광범위하게 밀려들어 희생자는 최대 약 32만 3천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동일본 대지진의 희생자 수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최악의 지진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난카이 해구 지진 임시정보에 대한 인지도는 높지 않다. 내각부가 지난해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난카이 대지진 발생 가능성이 있는 지역 주민 중 임시 정보를 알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28.7%에 불과했다.
일본 총무성 소방청은 8일 난카이 해고 지진으로 진도 6약 이상의 흔들림이 예상되는 방제 대책 추진 지역의 29개 도부현 및 707개 시정촌에 대해 주민들이 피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홍보하라는 통지를 발송했다. 주민들에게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할 것도 요구했다. 이와 관련하여 최대 34m의 쓰나미가 예상되는 고치현 구로시오초에서는 거대 지진에 대비한 피난소를 개설했다. 현재 피난소는 약 30곳에 마련되었다. 거대 지진 주의 발표에 따라 JR도카이는 8일부터 일부 구간의 상하선 운행 최고 속도를 시속 285km에서 230km로 감속한다고 발표했다. 감속 운전은 약 일주일간 지속될 예정이며 해당 구간을 운행하는 열차는 최소 10분 이상의 지연 운행이 예상된다. 918일은 최성수기에 해당하여 많은 임시 열차가 편성되었으나 현 시점에서 운휴는 예정되어 있지 않다. 오다큐 전철도 당분간 일부 구간에서 시속 1030km 정도 속도를 낮추어 운행할 예정이다. 오다큐 전철은 난카이 해고 지진이 발생할 경우 흔들림이 도달하기 전에 안전하게 정차할 수 있도록 속도를 설정했다고 설명했다. 일본 항공 JAL은 8일 미야자키현에서 최대 진도 6약을 기록한 지진의 영향으로 규슈 출발 항공편 6편이 결항했으나 9일 아침 현재는 운항에 차질이 없는 상태라고 밝혔다. 전일본 공수 ANA도 마찬가지로 일본의 주요 명절인 오봉 8월 15일 연휴 기간에 지진주의보로 인한 영향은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다. 일반 기업들도 지진에 대비한 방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받고 있다. 난카이 해고 지진 방제 조치를 설명하는 내각부 지침에서는 지진에 대비해 수립된 회사의 사업연속성 계획 BCP를 참고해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명시하고 있다.